안녕하세요. 차,또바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링컨 노틸러스의 디자인, 실내 구성, 편의사양에 대해 아주 만족스러웠는데요. 이번엔 주행 성능과 NVH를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노틸러스가 과연 주행에서도 프리미엄 SUV다운 만족감을 줄지 지금부터 확인해 볼까요? 먼저 제가 시승 중인 링컨 노틸러스의 powertrain입니다. 엔진 2리터 직렬 4기통 싱글터보 가솔린 엔진, 엔진 출력 252마력 38kgm, 미션 8단 오토미션, 전륜 서스펜션, 맥퍼슨 strut, 후륜 서스펜션, multi-link, 구동, 상시 사륜, 타이어 미쉐린 E 프라이머시 all season, 브레이크 앞 2개의 피스톤, 뒤 1개의 피스톤, 무게 2065kg, 주행에 관한 수치는 복합연비 리터당 9km, 연료통 75리터, 주행 모드 일반, Conserve, Excite, Slippery, Deep Conditions가 있습니다. 이번 3세대 노틸러스에서는 이전 세대의 6기통 2.7리터 엔진 대신 4기통 2리터 엔진으로 downsizing 되었습니다. 출력도 기존 333마력에서 252마력으로 낮아졌는데요. 이로 인해 6기통 특유의 부드러운 질감과 더 좋은 성능을 기대하셨던 분들에겐 조금 아쉬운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downsizing의 가장 큰 이유는 배기가스 배출 규제를 충족하기 위한 선택으로 보이는데요. 덕분에 연비는 소폭 개선됐지만 리터당 0.3km 정도의 증가로 체감하기엔 부족한 수준입니다. 그러나 링컨은 short stroke 엔진을 도입해 동급 4기통 엔진 대비 고RPM에서의 부드러움을 최대한 끌어올렸습니다. 실제로 주행 중 고RPM으로 올라갈 때 4기통 특유의 거친 질감에 억제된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럼 노틸러스의 데일리성도 알아볼까요? 노틸러스는 차량 높이가 1735mm로 조금 높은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이드 스커트가 없어도 승하차 시 불편함이 없었고, 특히 뒷좌석 입구가 넓고 높아 뒷좌석 승하차가 매우 편리했습니다. 주행 시 전방과 후방 시야는 비교적 준수한 편인데요. 조수석 사이드 미러는 광각이라 시야 확보가 잘 되는 반면 운전석 사이드 미러는 협각이라 사각지대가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shoulder check는 필수인데요. 이 부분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시내 주행을 할 때 가속력은 엔진 성능에 딱 맞는 수준으로 답답하지도 그렇다고 경쾌하지도 않은 부드럽게 가속하는 느낌으로 승차감과 잘 어울리는 가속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동 시 브레이크 페달의 세팅이 가볍게 밟을 경우 제동이 제대로 되지 않아 생각보다 깊게 밟아야 원하는 제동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부드러운 가속감과 함께 부드러운 제동을 보여주려는 건 알겠지만 조금 이질감이 느껴지는 부분이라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Stop and go는 mild hybrid 시스템 없이도 엔진 진동과 소음 억제가 잘 되어 불쾌함이 없었습니다. 다만 auto hold와 함께 사용할 때 약간의 0.5초 정도 delay가 있어 조금 더 부드럽게 auto hold가 풀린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회전과 유턴 능력은 준수한 편이었습니다. 휠베이스가 2900mm로 긴 편이지만 2.5차선이면 유턴이 가능했으며 steering wheel의 기어비가 상황에 맞게 변화하는 느낌도 있어 부드럽고 여유로운 회전이 가능했습니다. 뭐랄까요? 이 거리에선 한 번에 못 돌아나갈 것 같은데 예상 외로 쉽게 돌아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차량의 폭이 1950mm로 결코 적지 않은 폭을 가지고 있고 운전석에 앉아 운전을 할 때도 알맞은 운전 자세로 주행하는데도 차량의 폭을 가름하기 어려워 좁은 길을 주행하거나 아파트 주차장에 진입할 때 약간 부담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차할 때 사이드 미러가 아래로 향하는 기능이 없고 운전석은 협각으로 되어 있어 사이드 미러를 보고 주차를 하기엔 무리가 있어 around view 사용이 필수적입니다. 그래도 차량 길이가 4910mm로 주차 자체는 비교적 무난했습니다. 주차 후 탑승할 때 신축 아파트에서는 큰 불편함 없이 승하차가 가능했지만 구축 아파트에서는 공간 제약으로 다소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downsizing 된 노틸러스의 powertrain 성능 본격적으로 살펴볼까요? 이번 테스트는 단순히 체감 느낌이 아니라 계측기를 활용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진행했는데요. 링컨 노틸러스의 0에서 100km 기록은 8.32초, 80에서 120km 기록은 5.68초, 0에서 160km 기록은 21.88초, 쿼터마일은 15.84초를 기록하였습니다. 여러 번 테스트를 했을 때 가장 느린 기록도 8.55초였으니 안정적인 성능 유지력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하자면 동급 경쟁 차량과 비교했을 때 가속력이 살짝 아쉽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자주 사용하는 80에서 120km 구간은 약 5.6초로 답답하지 않으면서도 그렇다고 폭발적이진 않은 그야말로 무난하다라는 느낌이죠. 초고속 직진 안정성은 매우 준수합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가 크게 흔들리지 않고 부드러운 차선 변경에서도 불안감은 없는데요. 다만 급격한 steering wheel 조작에서는 차가 조금 흔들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셋업이 부드럽다 보니 롤링이 꽤 느껴지면서 특히 후륜이 약간 흐르는 듯해 후륜 서스펜션의 구조가 부족한 전륜 구동 기반의 SUV 한계가 드러나더군요. 쉽게 말해 이 차는 과격한 주행보다는 안정적인 일상 주행에 더 잘 맞는 셋업입니다. 노틸러스의 엔진 반응은 준수한 수준입니다. toe brake이 살짝 있지만 일상 주행에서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요. 특히 수동 변속 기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미션 반응이 꽤 영리합니다. downshift도 빠릿하고 upshift도 지체 없이 매끄럽게 진행되니 일상 주행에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동 성능을 살펴볼까요? 100에서 0km 제동거리는 36.01m를 기록하였습니다. 전세대 노틸러스보다 확실히 개선된 모습이고 동급 차량과 비교해도 상위권에 위치하는 성능입니다. 연속 제동 테스트에서도 제일 밀린 기록이 38.16m였는데요. 제일 밀린 기록이 동급 차량에 잘 나온 기록이 대부분이며 브레이크 페이드 현상도 거의 없어 제동력을 믿고 달릴 수 있죠. 제동력에 관해서는 브레이크 페달의 감도 말고는 불만을 가질 부분이 없었습니다. 이제 노틸러스의 핸들링과 코너링 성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포츠 주행을 즐기시는 분이라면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평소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선호하신다면 이 차는 충분히 만족스러울 겁니다. 다음은 코너링 성능입니다. 승차감을 우선시한 세팅임에도 불구하고 꽤나 준수한 코너링 능력을 보여주는데요. 물론 코너를 돌 때 약간의 understeer는 발생하지만 운전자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라인으로 차가 움직이기 때문에 코너를 돌면서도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눈이 녹아 물이 고인 상태의 노면에서 테스트를 진행해봤는데요. 이런 환경에서도 타이어 슬립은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속도를 높인 상태에서 코너에 진입할 때 순간적으로 타이어 슬립이 발생하더라도 차량의 사륜구동 시스템과 전자장비가 바로 개입해 타이어 그립과 차체를 안정화시켜 주었습니다. 덕분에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아, 이 차는 나를 도와주는구나 라는 심리적 안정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런 안정감 속에서 예상치 못한 코너링 재미까지 느낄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 노틸러스는 극한의 스릴보다는 누구나 안전하고 편안하게 코너를 공략할 수 있는 SUV 라는 느낌입니다. 그럼 승차감에선 어떨까요? 승차감에 불리한 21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먼저 시내 주행을 할 때 높은 방지턱을 사선으로 지나가도 롤이 살짝 느껴지긴 하지만 불쾌할 수준은 아닙니다. 노면 상태가 좋지 않은 곳을 지날 때도 충격이 거의 전달되지 않아 탑승객에게 안정적이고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고속도로 주행입니다. 고속에서 노면의 장진동이 소리로 전해지긴 하지만 몸으로는 전혀 느껴지지 않는 점이 인상적인데요. 서스펜션과 시트가 진동을 흡수해 마치 에어 서스펜션 차량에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요철을 지날 때는 단순히 지나가는 소리만 있어 고속도로에서 아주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낮은 방지턱이 반복되는 구간에서는 어떨까요? 솔직히 지금까지 이렇게 진동을 잘 흡수하는 차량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98% 이상의 진동을 흡수해냅니다. 맨홀이나 포트홀이 있는 도로에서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충격이 둥글둥글하게 완화된 느낌으로 전달되는데요. 예를 들어 100%의 충격이 들어온다면 이 차는 그 충격을 20% 정도로 줄여 전달해 정말 헛웃음이 나올 정도로 좋은 충격 흡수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방지턱을 지날 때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이어갑니다. 30km의 속도에서는 거의 모든 방지턱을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다만 40km 이상의 속도로 방지턱을 넘을 경우 후륜 서스펜션의 댐퍼가 다소 부드러운 세팅이라 쿵 하는 소리가 간혹 들릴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어떨까요? 돌길처럼 울퉁불퉁한 노면이나 방지턱을 넘을 때도 진동 흡수와 충격 완화 능력은 앞좌석과 거의 동일합니다. 앞좌석이든 뒷좌석이든 불만을 가질 이유가 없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승차감에 관해서는 동급 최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훌륭한 승차감을 자랑하는 노틸러스 정숙성은 과연 어떨까요? 우선 정차 소음을 측정해보니 35dB을 기록했습니다. 이 정도면 도서관처럼 조용한 수준인데요. 가솔린 터보 엔진을 탑재한 차량임에도 아주 정숙한 소음을 들려주었습니다. 가속 시에도 50dB 이하로 유지되면서 귀를 자극하는 엔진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도어 방음은 어떨까요? 음악 볼륨을 최대로 올렸을 때 외부로 새어나가는 소음이 약 60% 감소하고
Don't wanna wait. How long is it?
통화 볼륨을 최대로 했을 때도 외부로 나가는 소음이 약 70% 이상 줄어드는 수준이었습니다.
버튼식 ARS는 1번, 말로 하는 AI 상담은 2번, 보이는 ARS는 3번을 눌러주세요.
특히 스피커 출력이 1200W라는 점을 감안하면 도어 방음은 꽤 우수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죠. 주행 중 소음도 확인해봤습니다. 주행 중 소음은 80km에서는 55dB, 110km에서는 약 59dB로 이 수치가 놀라운 점은 동급 SUV는 물론 상급 차량과 비교해도 노면 소음과 풍절음 억제가 매우 잘 되어 있다는 겁니다. 특히 고속주행 시에도 차 내부가 조용해 마치 한 단계 높은 클래스의 차량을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결론적으로 NVH 측면에서는 동급 차량은 물론 상급 차량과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 수준이었습니다.
노틸러스의 복합 연비는 리터당 9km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주행해봤을 때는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제가 직접 110km의 속도로 수원에서 행담도 휴게소까지 왕복 주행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총 주행거리는 91km에 이 구간에서 기록한 연비는 리터당 14.3km, 시내 주행을 포함한 누적 연비는 317km를 주행하고 리터당 9.6km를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2톤이 넘는 무게와 공기 저항에 약한 SUV라는 특성을 감안하면 연비 성능은 준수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링컨 노틸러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1부와 2부를 종합해 총평을 해보자면 정말 구매할 가치가 있는 차량이라 생각됩니다. 우선 이 가격대에 넓은 실내 공간, 다양한 편의사양, 그리고 준수한 파워트레인 성능을 갖춘 차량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상품성이 뛰어난 SUV입니다. 특히 차 안에서 느껴지는 정숙함과 편안함은 상급 차량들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세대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바로 디자인 아닐까요? 그동안 조금 옛날 차 같다 라는 평가를 받았던 외관과 실내 디자인이 완전히 새로워지면서 한층 세련된 모습으로 변했는데요. 이제는 디자인이 약점이다 라는 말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차량 유지에서 제일 중요한 보증기간도 5년인 점을 생각한다면 패밀리카로서 이 정도 상품성을 가진 SUV는 쉽게 찾기 어려울 거라 생각되는데요. 가족을 위한 SUV를 원한다면 구매해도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패밀리 SUV에 한해서 말이죠. 이상으로 링컨 노틸러스 시승기를 마칩니다. 제 영상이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혹시 이 차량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자동차에 대해 꼼꼼하고 담백하게 알려드리는 차또바기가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